아! 내 차 찍는 거 봐. 보이세요? 내 차 찍는 거? 오빠! 세상에! 로스산토스에 스털링 모스가 나타났어. 사진 찍는 거야 지금. 트위터에 지금 막 올리는 거라고. 로스산토스의 스털링 모스 출연. 대박! 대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런 차량 몰고 빵빵 거리면은 타지. 아, 빠밤!
뭐지? 꺼져!
야, 어디가? 이게 경적 때문에 그래요. 경적 때문에 그래요. 이번에 새로 나온 차량 좀 봐보죠. 벤츠와 맥라렌의 합작 스르르 스털링 모스입니다. SLR 스털링 모스. 요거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보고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봐봐야겠죠, 그죠? 자, 베네팩터 SM722. 야, 210만 5천 달러. 가격이 뭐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막 이 가격 봐서는 뭐 토레로 엑소 같은 성능을 기대하기는 힘든 가격이고, 요거랑 이제 비슷한 가격에 있는 애들을 한번 봐볼까? 210만 달러 근처에 있는 애들, 뭐 이모곤, T20, 뭐 챔피언, 그로티 비전, 요런 애들이랑 좀 성능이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간지로 타는 거지 사실. 이 스털링 모스라는 차량이 사실 엄청 멋있습니다. 예, 진짜 멋있어요. 요거거든요. 얼마나 간지납니까? 와, 이 새끼들 베낀 거 봐. 헤드라이트는 약간 딴 데서 갖고 왔나? 헤드라이트가 살짝 다르네. 그쵸? 약간 기존의 원본 차량은 그 약간 둥글다고 해야 되나? 약간 얘는 좀 각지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벤츠랑 이제 어디야? 맥라렌에서 야, 너네 우리 거 차량 카피한 거 아니야 이 새끼야? 그러면은 뭔 소리 하세요? 헤드라이트 안 보이세요? 다르잖아. 우리는 지금 직사각형 직사각형 다르다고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뭐 이제 거의 똑같은데 이걸 어떻게 다르다고 할 수 있나? 튜닝을 아예 안 했는데 뭐야? 아니 지금 이거 세찬? 가. 봐줄게 가. 근데 이거 비싼 차량인데 너가 지금 여기다 박았잖아 뒤에. 내가 아유 이런 젠장.
안녕히 가세요.
그러면 안 되지. 아, 선 넘는 거지. 와, 진짜 개간지난다. 근데 이게 지금 스포츠카로 나왔는데 초반 휠스핀이 엄청 심해요. 2인승이고요. 진짜 개간지난다. 와, 이거는 간지로 타야겠다 그냥. 그냥 딱 봐도 비싸 보이고 럭셔리하고. 아, 나 진짜 그 타는 이런 신규 새로운 이동수단 타는 재미로만 해도 뽕 뽑는 게임이에요 내가 볼 때. 인정? 뭐 임무 미션 뭐 이런 거 다 좋아. 좋은데 이 다양한 차량들, 차량 종류 얼마나 많습니까? 요런 거 하나씩 구매하면서 이 실제 차량들이랑 비교하면서 튜닝도 비슷하게 때려보고 타보고 시승해보고 요런 것만으로도 그 타는 값어치 해요.
야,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싱크로율 내가 볼 때 한 90%? 싱크로율 거의 뭐 90% 육박합니다. 베네펙터 SM722 스포츠카고요. 아, 순백의 화이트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내구도 100%. 레이스 브레이크 장착, 범퍼, 앞범퍼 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기존에 있는 차량들 보면은 다 요 디자인이거든요. 앞에 하나 둘 세 개로 나눠진 거 요게 있을라나? 다 똑같아. 원본 차량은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 나눠진 거야 딱. 범퍼가 있나? 있으면은 말이 안 되지, 그지? 요거까지는 카피를 안 했어요. 양심은 있는 거죠. 네. 자, 뒷범퍼 기존에 있는 거랑 튜닝 항목이 같아요. 이거는요, 그죠? 레이서 디퓨저. 자, 그 다음에 엔진 4단계. 자, 머플러 뒤에 있는 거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죠? 원형, 타원형 이런 거 너무 흔한데. 이거 뭐야? 사이드 배기. 요거 좀 이쁘네요. 도색된 머플러. 도색만 해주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폭발물 안 달고 후드. 앞에 후드 쪽 바꿀 수가 있네요. 기본 차량, 원래 원본 차량이 되는 후드가 그냥 이거네. 똑같네. 기본 후드가. 기본 후드가 그냥 이거네.
사랑해요.
그냥 원본 그대로 갖고 왔네, 이거는 후드는. 그죠? 인정? 후드는 그냥 그대로 갖고 왔어요, 그대로. 봐봐, 여기 앞에 이렇게 두 개 있는 거. 요거랑 똑같아, 똑같아. 원본 모델이랑 똑같아요. 다를 게 하나 없어. 이름도 스털링 모스 줄여갖고 SM이라고? 스털링 모스. 어? 그러네. <laughs> 야, 맞네. SM 이게 이름이 지금 이거 이름이 출시된 게 SM722잖아. 그니까 스털링 S 모스의 M이네. 스털링 모스네. 이 새끼들 이거 선 넘는데? 락스타 형들 이거 뭐 살아남겠어? 좋습니다. 이거는 기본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이쁜 것도 많은데 저는 그냥 기본에 충실해서 갑니다. 경적. 빠밤 빠밤 빠밤. 요걸로 갑니다. 광대경적. 이런 차를 탔을 때 광대 경적을 울려주는 거거든 원래. 빠밤 빠밤. 자, 그 다음에 조명 제논 헤드라이트 달고, 그 다음에 네온 키트 앞뒤 옆면 상징 먼저 보자. 상징. 아, 있다. 10가지의 상징을 제공하는데 일단 딱 봐도 일단 기본으로 제공하는 거 5개 일단. 스트라이프, red, white, arrow green, arrow black. 좀 이쁘기는 하네. 독특하다고 해야지. 이쁜 게 아니라 독특하다고 해야지. 어우, 레이서 11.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오, 뭐야? 야, 이거 좀 뭔가 이쁜데? 독특하고 이런 건 없거든, 튜닝이. 이거 상징이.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제가 약간 환공포증이 있어갖고서 저한테는 못할 것 같아요. 이쁘고 괜찮지만 환공포증이 있는 사람한테는 이런 상징은 적합하지 않다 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패스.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인정? Fading band 인정? 스피드도 이쁘다. 스피드도. 이 새끼들 다 능력 되면서 이런 성질 낼 수 있으면서. 트림 안쪽 내부 색상, 내부 뒤에 있는 색상이랑 좀 통일시키는 느낌이지. 화이트 아니면 빨간색으로 하면 되겠다. 화이트 아니면 빨간색. 지붕 액세서리 아크루쿠바. 오! 기존 것도 이쁜데 뭐. 기존의 원본 차량은 이거 맞잖아, 그죠? 야, 이거 너무 똑같이 베껴온 거 아니에요? 이거 지붕 액세서리까지 똑같아. 루프바까지. 루프바까지 똑같아. 봐봐. 여기 있는 거 이거 두 개, 여기 있는 거 이거 두 개 똑같잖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요. 약간 좀 개성을 살리고 싶으면은 다른 걸로 채택을 하면 되겠죠? 저는 근데 원본으로 갈게요. 자, splitter, 마크2 splitter. 마크1 안 씁니다. 마크2로 써요. 개간지. 스커트. 뭘로 해도 이쁜데 이걸로 할게요. 깔끔하게 카본 스피드 스커트로. 그 다음에 스포일러. 뒤에 이제 스포일러 다는 거. 요거는 가변형은 아니겠지, 그죠? 가변형인가? 일단 타보고 나서 선택할까? 이거는 이제 보시면은 이 스포일러 자체는 마찰력에 영향을 주는 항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달아야겠는데, 그죠? 그래서 좀 뭐 그렇게 뭐 미미한 차이지만. 어? Aero. 어? 이거는 여기 스포일러가 되게 항목이 많네요. 21가지나 제공하네. 요거로 해야겠다, 요거로. 2차 스트리트 스포일러. 개간지인데요? 서스펜션, 스트리트 서스펜션까지밖에 제공을 안 합니다. 트랜스미션, 레이스, 슈퍼 트랜스미션이 있을 턱이 없죠. 그죠? 터보 튜닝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휠, 원본이 되는 차량들 휠이 똑같구나. 하! 이 새끼들 휠까지 베껴왔네. 이거 지금 휠도 똑같은데요? 이거 저기 스털링 모스 거 다 베껴왔는데 이거? 휠도 똑같은데? 이거 봐봐, 휠까지 똑같아. 휠까지. 휠이랑 앞에 이거 후드랑 거의 이거 헤드라이트만 빼면은 다 베껴왔어요. 지금 싱크로율이 나는 한 90% 정도로 예상을 했었는데 막상 뜯어보니까 한 95% 정도 되지 않나. <laughs> 여기 앞에 이거, 그러니까 없는 부분이 약간 원본이랑 다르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어디냐면은 후드, 그 다음에 범퍼, 앞범퍼, 요거 두 가지만 좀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미쳤습니다. 자, 이렇게 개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한번 타보죠. 한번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 수 있는지. 210만 달러짜리 스포츠카, 오픈형 스포츠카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지 한번 직접 한번 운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디자인으로는요, 깔 게 없어요. 미끌림이 상당히 심합니다. 210만 달러짜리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거의 한 60만 달러짜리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laughs> 튜너 차량도 아닌데 뭐 이렇게 드리프트가 잘 되지? <laughs> 이게 누가 보면은 말만 안 하면은 튜너 관련된 차량인 줄.
성능은 뭐 일단 초반 휠 스핀도 되게 심하고, 이 휠이 이게 스핀이 거의 안 잡혀요. <laughs> 거의 수레기입니다, 수레기. 성능은 하등 볼품이 없어요, 지금 보니까. <laughs> 처음 한 10초만 몰아봐도 느낌 알잖아. 최고 속도는 좀 나오네. 최고 속도는 좀 나오는데 일단 이게 속도를 받쳐줄 만한 제동력이라든지 뭐 이런 코너링 같은 거라든지 이런 게 좀 되게끔 나와줬었어야 되는데 그거 약간 속도에 못 미치는 느낌이랄까? 간지 그 이상도 이하 아도 아니다. 그거 이외에 성능으로 탈만한 차량은 아니다. 하지만 간지 있기 때문에 뭐 차량 자체가 워낙 멋있게 다 출시가 됐기 때문에 원본이 되는 모델이랑 거의 싱크로율이 뭐 95% 이상 가깝기 때문에 구매할 만하지 않나. 일단 멋있잖아. 아, 근데 이거 좀 휠스핀 너무 심한데요? 제가 그러면 비교 영상으로 한번 이거를 지금 탔잖아. 제가 비교 체험으로 크리거를 한번 타볼게. 우리가 솔직히 메인으로 타고 다니는 건 몇 개 안 되잖아. 아, 이 쾌적함 어떡하지? 아, 이거 바로 잡히는 스핀. <laughs> 이 쾌적함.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와, 이거 진짜 뭐 성능으로는 이 차량 크리거를 따라올 차량은 없어요. 근데 이 스털링 모스 자체가 진짜 디자인으로 200점 먹는 애라서 성능까지 좋으면은 좀 그래. 말이 안 되기는 해. 말이 안 되기는 해. 아, 걔한테 뭐 이거 다 주면은 안 되잖아요. 뭐 하나는 뺏어 가야지. 성능 하나 정도 뺏어 가줘야지. 멋들어지게 타는 차량이잖아. 이런 차량은 성능이 사실 좋으면은 안 돼요. 여러분들, 이 제가 말씀드린 벤츠와 맥라렌의 합작 SLR 스털링 모스의 이 고성능을 주게 되면은요, 상당히 이 스털링 모스에 대한 모독입니다. 왠 줄 아세요? 이런 차량은요, 천천히 몰아야 돼요. 천천히. 빠르게 모르는 차량이 아니라는 거지. 천천히 다니면서 내 차량 봐라, 구경해라, 뭔가 좀 뽐내면서 신호 다 지키면서 그렇게 타는 차량이거든요. 얼굴 다 까놓고. 뭐 그래서 오픈카예요. 예, 그래서 오픈카입니다. 내 얼굴 다 까고 구경해라. 이런 거 타고 대학교 한번 들어가면은 와 오빠 막 이러지. 그런 차량이라는 거지 이게. 천천히 타는 차량.
이게 막 빠르게 달릴 필요가 없는 차량. 자, 그러면은 예시로 한번 제가 시민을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아, 이게 다 사람이 다 어디 갔어? 다 히키코모리야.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런 차량 몰고 빵빵 거리면은 타지. 아, 빠밤. 야, 어디가? 이 경적 때문에 그래요. 경적 때문에 그래요. 어? 봤어요? 이 차량 앞에서는 절을 합니다. 스털링 모스다 하고 이제 절을 하는 거지. 거의 내가 뭐 말리지만 않았으면은 지금 그랜저를 할 판이었어. 지금 내가 보니까 이제 그랜저 하려고 하는데 내가 말린 거야. 밤이 오면은 다 탑니다. <laughs> 그분들은 저녁에 타죠. 예. 어? 내 차 찍는 거 봐. 보이세요? 내 차 찍는 거? 오빠! 세상에! 로스산토스에 스털링 모스가 나타났어. 사진 찍는 거야 지금. 트위터에 지금 막 올리는 거라고. 로스산토스의 스털링 모스 출연 대박! 대박! <laughs> 이러면서. 셀카라고? 아니야, 셀카 아니었어. 아, 저 개간지. 이런 차량은 주차도 그냥 정중앙에 합니다. 왜? 감히 내 차량에다가 박을 애들이 없거든. 이게 얼마짜린데. 이 박으면은 일단 돈이 얼만데 드는 게 감당 못하거든요, 얘네들은요. 피해가는 거 보이세요? 자, 오우, 홀리 쉣. 몇 기통 엔진이야 이거? 이거 뭐 저 원래 V8까지 쓰는데 지금 내가 볼 때 V11이야 지금 이거. 이거 엔진 자체가 V11 엔진이에요. 아, 내부도 진짜 환상적이네. 이거 뒤 트렁크 보이세요? 여기에 이제 보통 우리가 돈가방 같은 걸 넣고 다니는 거지. 현금 없어 오빠? 뒤 트렁크 딱 열어주면서 야, 서류 가방에서 꺼내. 그냥 묶음으로 그냥 다발로 그냥. 아, 내부. 아, 다 판타스틱합니다. 깔끔해요, 깔끔해. 장인이 한 땀 한 땀 엮어서 만든 레드 가죽. 아, 가죽의 결이 보이십니까? 이런 디테일함은 스털링 모스에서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미쳤다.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비가 오면은 운전사자가 침수되지 않냐고? 비가 올 때는 안 타죠. 비 오는 날에는 타는 차량 아니에요. 예, 비 오는 날에는 집에 있어야죠. 빈대떡에다가 막걸리 한잔 하는 날이지, 그때는. 오케이? 아, 간지 그 자체예요. 자, 그러면은 기왕 이렇게 된 거 한번 최고 속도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죠. 마지막으로. 아, 대단한 차량이에요. 사실 이 정도 성능이면 욕이 나올 법도 한데 욕이 나오지는 않아요. 디자인적으로 너무 만족했기 때문에 상징도 진짜 평소에 우리가 볼 수 없던 상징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봐. 초반에 휠스핀만 좀 있지 가속력은 좀 되네. 최고 속도는? 야, 중상위 상위권은 되네. 그죠? 아, 뒤에서 쫓아오는 거 봐. 뭐 누구냐 저거 차. 엄마? 최고 속도가 좀 딸리네. 초중반 가속력이 좋네. 이 지금 네대 차량들이랑 비교했을 때 초중반이 좋고 후반 가속력은 맥시멈이 좀 딸리네요. 고가의 차량들에 비하면 당연한 거지. 얘 가격 자체가 200만 초반에 형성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그죠? 계기판 몇이야? 몇이야? 100, 100, 100. 이걸 몇 개로 나눠야 되는 거야? 아씨. 한 100, 100, 한 115? 에라이 모르겠다. 자, 여러분들, 신규 차량 벤츠와 맥라렌의 합작 SLR 스털링 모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케이?
바이바이.